자, 예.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자, 선생님, 나 선생님, 오늘은 제가 할 것은
네. 네, 네.
오랜만에 SF 소설을 하나를 좀 할까 합니다.
음. 처음 아니에요? <laughs> 오랜만이 아니라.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제 시작은 하고, 예.
<laughs> 네. SF 재밌는 거 많죠.
그래서 SF 재밌는데, 요건 제가 이제 특히 좋아하는 작가일 거고, 예, 그리고 이건 뭐, 근데 SF 소설이 가장 나쁜 게 제목만 봐서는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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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무래도. 예.
절대 유추가 안 되더라고요.
그치. 약간 뭐 어쨌든 현실에 없는 얘기니까.
예. 예.
예.
자, 요거 한번 보십시오. 제목 자체가
음. 음.
City at World's End입니다.
음.
세계의 끝에 있는 도시죠.
음.
예, 51년도 작품이고요.
야, 오래됐다.
예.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내년, 내후년이면 요거 이제
음.
뭐라고 그러죠? Public domain?
아, 근데 그건 저자 사후, 예, 예, 저자로 봐야 돼요.
아, 사후예요? 아, 그래요?
저자로. 그래서 일찍 요절하신 분이 <laughs>
아, 그래, 요절은 안 했어요. 그 후에도 책을 많이 써가지고.
아, 그러면 아직 예.
예. 특히 60년대, 이거 뒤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 DC 코믹스에서 슈퍼맨과 배트맨 이야기를 주로 쓰셨던 분입니다.
음. 네. 어. 이야. DC의 아버지네, 이분이.
예, 예. 그래서 이제
음.
우리가 세계 끝에 있는 도시, 왜 세계 끝이냐 하는 건 이제 시놉시스에 나오니까 그때 한번 보시죠. 자, 에드먼드 해밀턴이라는 사람이고요.
음.
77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
이야.
1904년부터 해서. 자, 그래서 요것을 100만 년 후의 세계라고 번역했는데, 요거는 제가 이제 구글에서 아니, 아마존에 직접 이제 주문해서 산 책인데, 요건 책이 절판이 되고 완전히 판본이 없어졌다 보니까 이걸 책으로 정상적으로 판매를 안 하고 제가 주문을 하면 이렇게 이제 자기들 나름대로 책으로 만들어 줍니다.
네. 음.
이렇게 제본해서.
제본하듯이. 음.
그래서 따로 이제 겉에 그림이나 뭐 디자인 따로 없고 최대한 저가로 만들어 주는 거기 때문에 그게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아마존에 주문을 해서 샀는데, 이 책을 보니까 한 160페이지 정도 되는데, 그래도 이제 판본이 크니까 A4 용지니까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형이고 어쨌든 그렇게 납니다. 예, 그래서 에드원 해밀턴이라는 작가고, 이걸 이제 우리나라에서 시리즈로 이렇게 좀 번역을 해서 좀 냈어요.
음.
어디 갔어?
매니.
예. 이렇게 해서 12권짜리 책을 만들어냈는데,
SF 전집 같은.
예, 정집으로 이제 소위 말하면 주로 이제 아동용으로, 예, 초중생 정도가 읽을 수 있는 아동용으로 만들어냈고, 이게 이제 광음사라서 만들었는데, 어떤 내가 인터넷 글을 보니까 아마 80 몇 년도, 84, 5년도에도 또 한번 광음사가 아닌 다른 데서, 그때는 뭐 판권이라는 게 없었을 거니까 그때에서 또 만들어냈는데, 뭐 245쪽 정도 되는 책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음. 그렇죠. 예.
제가 내용을 보니까 어린이용으로 만들어서 좀 이렇게 사랑 이야기 이런 거 나오는 것은 좀 뺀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뭐 하긴 하지만 뭐 그런 대로 번역이 됐더라고요.
아니, 어린이용인데 사랑을 왜 빼? 사랑이 더, 아, 근데 어린이한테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중요한 이제 에로스적인 건 뺐다 이거죠.
아, 그 뭐, 아, 아, 그런 건 빼야죠.
예.
<laughs>
아니 뭐 그렇게 심한 뭐 에로스 이런 것도 안 나오는데, 예, 일단 뭐 귀찮고 하는 것은 뺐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예.
자, 이분은 뭐 이제 다른 것들도 괜찮은데 특히 요거는 제가 특히 좋아하는 거라서 에드워드 스미스라고 하는 사람하고 SF의 서브 장르인 스페이스 오페라를 만든 사람입니다.
네.
뭐 여러분도 혹시 이제 보실지 모르고 우리가 이제 한번 소개는 하겠지만 은하영웅 전설 대표적이지 않습니까?
네.
그 다음에 뭐 스타워즈 스페이스 오페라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그렇죠.
최근에 발레리안이라고, 예.
발레린과 천개 혹성을 가진 뭐 저기 예, 뭐, 예, 그것도 스페이스 오페라의 대표적인 걸 거고, 그 다음에 스타트렉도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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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행성을 가진 뭐 도시인가? 예. 그렇죠.
예, 이런 것으로 스페이스 오페라인데 저는 SF 장르 중에서 스페이스 오페라가 제일 재밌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도 좀 몇 개 번역을 해봤으면 하는 것들이 지금 있어서 뭐 번역을 해보고 싶거나 안 되면 뭐 제가 읽은 것 중에 재밌는 것도 가끔 소개해드리는 걸로 하죠. 그 다음에 이제 42년부터 66년까지 거의 한 20년 넘게 DC 코믹스를 저술했습니다. 대표적인 게 주로 슈퍼맨과 배트맨 이야기였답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마블보다 DC 코믹스가 항상 처참하게 패배를 하고 있는데 뭐 그런데 그 좋은 능력을 왜 그렇게 헛방만 치고 있는지 당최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만은, 예, 뭐라 그럴까, 이야기를 좀 재밌게 만들질 못하는 것 같아요.
예. DC도 저력이 만만치 않죠. 예. 네.
해보다 보니까.
네.
예.
마블은 이제 각 편들이 막 연계가 잘 되고 있는데 DC는 좀 예, 예, 그런 게 좀 약한 것 같더라고요.
예. 중국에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예.
예전에 다크나이트 이런 건 참 좋았는데.
그러니까 말이에요. 다크나이트?
다크나이트.
그건 마블 아닙니까?
DC 배트맨. 다크나이트요. 그
그러니까요. 그게 DC였어요?
DC잖아요. 배트맨 자체가 DC.
아, 그러구나.
예. <laughs> 여기 나오잖아요.
아, 3부작.
슈퍼맨과 주로 슈퍼맨과 배트맨이라고. <laughs> 예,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정신이 깜빡깜빡합니다.
<laughs> 아, 예.
자, 시놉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네.
자, 진짜 평화롭게 하루를 시작한 도시입니다. 미들타운, 미국의 도시인데 이게 핵전쟁 최초의 표적이 됩니다.
네.
그 마을로 폭탄이 떨어지는데 이제 상대방은 안 나와서 저도 모르겠습니다.
음. 어디서 쏘는 거예요? 소련인가요? 아, 상대방이 안 나와.
안 나옵니다.
네.
근데 이제 거기 나오는 이제 폭탄 이름은 초수소 폭탄이라고 그래서 하여간 여기는 초, 서, 슈퍼 이런 게 워낙 많이 붙으니까 이게 문제가 뭐냐면 미들타운을 산산조각 내질 않고 다른 곳으로 날려버립니다. 그 지역이 통째로 없어져 버립니다. 부서져 없어진 게 아니라 지도에서 그냥 뽑아서 가지고 없어져 버렸습니다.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거기 있는 주민들은 하나도 다치지 않았습니다. 잠시 어지러움을 느끼고 그 다음에 뭐 넘어졌다 일어나서 뭐 가벼운 지진이 있었나 이 정도 생각을 했는데, 문제가 뭐냐면 달이 5월 달인데 낮에도 겨울옷을 껴입어야 하고 밤이면 난로를 지펴야 할 정도로 추위가 다가옵니다.
아, 특이하다.
두 번째, 태양은 낮인데도 따스한 기운을 못 던져줍니다. 대낮에 별들이 보입니다.
어.
그러니까 뭐가 좀 이상하다.
<laughs> 뭐가 좀 이상한 게 아니라 매우 매우 이상한데요.
예. 네, 그런데다가, 네.
예.
문제는 뭐냐면 미들타운에서 다른 곳으로 가려는 사람들이 차를 타고 갔는데 갑자기 도로가 끊기고 도로 바깥은 포장된 곳이 아니라 허벌판이라는 겁니다. 나무 한 그루도 없이. 그래서 조사를 하니라고 미들타운을 뺑 둘러보니까 미들타운을 경계로 해서 미들타운만 그곳에 남아있고 다른 곳은 싹 없어져 버린 겁니다. 예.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 여기 있는 이제 그 무슨 뭐 천체연구소라고 하는 연구소가 있는데, 나중에 보면 원래 무기개발 연구소긴 하지만 천체연구소 직원들이 하늘의 별자리, 태양, 달 상태 등등 조사해서 해봤더니 현재 있는 곳이 지구인 것은 맞는데 시간상으로 100만 년쯤 후의 세계라는 것을 밝혀냅니다.
네. 아, 그래서 100만 년 후의 세계군요.
예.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다른 곳이 다 깨져 없어진 줄 알았더니 자기네들만 쏙 빠져가지고 100만 년 후의 시간으로 날아온 겁니다.
그 핵폭탄이 뭔가 차원 이동을 시키는 뭐 그런 어,
예. 기폭제가 된 거겠죠. 그러니까 터지면서 어떤 만들어진 웜홀 같은 걸 통해서 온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어쨌든 그때는 웜홀이라는 말 자체가 없었으니까 다 해서 이제 시간상 100년, 100만 년 후쯤으로 날아오게 된 거죠.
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네들만 살아남았느냐, 다른 사람들도 있느냐, 이런 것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결과적으로 이제 그 주변으로 이제 차를 타고 몇 방향으로 나가는 거죠. 나가서 봤더니 초현대식 고층 건물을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유리돔이 씌워져 있고 아주 몇백 층 되는 높은 건물을 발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초현대식 그런 고층 건물이 있다는 이야기는 그 후에도 몇십 년간 몇백 년간 사람이 살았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고등 생명체가.
근데 예, 주민은 하나도 없습니다. 버려진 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을 주민들이 뭐냐면 5월 달에도 춥고 준비된 연료도 없고 하니까 좀 더 따스한 곳으로 갈 수 있는 곳으로 가는 게 낫지 않느냐 주장하는 주민하고, 가긴 어딜 가냐, 우리 평생 살았던 지역인데 그래서 못 가겠다는 주민들하고 결과적으로 싸움이 나고 결과 투표를 통해서 가도록 됩니다.
그치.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같은 지역에서 시간상으로 100만 년 후에 날아온 것도 지금 사람들이 무서운데 자기 마을을 버리고 다른 곳으로 간다고 하는 것 자체가 무지 힘들었던 거죠.
그치. 그렇지. 무섭죠.
예. 근데 결과적으로는 안전을 위해서 이동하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가다 보니까 엄청나게 큰 방을 하나 발견하는데 거기에 기계가 수없이 들어섰는데 그 연구소에 있는 사람들이 보고 아, 이건 무전기 같다. 우리가 지금 요새 말하는 햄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사설 무전기 같다. 그러면 요 무전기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다른 지역에 사람이 살아있는지 혹시 어떤지를 한번 연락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뭐 약간 뭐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 게 보니까 마침 기름으로 쓸 수 있어가지고 그 100만 년 후의 세계인데 기름이 안 마르겠습니까? 말랐기 때문에 빡빡 긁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무전기를 가동시킵니다.
<laughs> 막 그래서 마른 걸레를 쥐어짜듯 그냥.
예, 예, 딱 그 표현이 맞습니다. 아주 그 거의 뭐 이게 저 가루 부서리가 되다시피 한 찌꺼기를 긁어내서 결과적으로 이제 무전기를 가동시켜서 두어 달 동안 하는데 아무 연락이 없습니다. 그러면 다 죽었겠니 이제 이렇게 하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 이렇게 연구를 해야 되는데 한밤중에 괴상한 형태의 비행물체가 마을 외곽에 착륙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그 언어 번역기 같은 것을 이제 그 찬 어떤 사람이 앞으로 나오면서 이상한 이제 그 영어로 묻는 거죠. 당신네들은 누구냐? 어디서 왔느냐? 등등등 이야기하면서 도대체 이 곳에 살던 사람들은 수십만 년 전에 벌써 다른 외계로 이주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살기가 어려워서. 근데 아주 몇십만 년 전의 통신 방법을 통해서 이상한 말이 들려와서 해석을 해보니까 여기 지구인이 살고 있는 걸로 생각해서 여기 지금 우리가 확인하러 왔다. 근데 그게 뭐냐? 은하연맹의 행정지도선입니다. 은하연맹. 그러면서 앞으로 일주일 후에 좀 더 안전한 곳으로 외계로 이주시켜 줄 거니까 이사 준비를 하라고 그럽니다.
은하혁명이 지구인들의 후신인 거예요? 아직 뭐 그건 알 수 없는.
이제 아니 그것까지는 밝히진 않은데 왜냐하면 이제 인간형 그 인간 외계인도 있고 뭐 저 귀에 날개가 달린 외계인도 있고 뭐 고양이 같은 외계인도 있고 다양한 겁니다.
외계인 다양하구나.
그래서 이제 그 지도선이 왔는데 문제가 뭐냐면 일주일 내에 이주를 할 테니까 준비를 하라고 그러는데 지금 이 마을을 하나 옮겨오는 것도 지금 싸움다시피 않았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아주 지구 버리고 외계로 간다고요?
음. 아, 쉬운 결정 아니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안에서 또 난리가 납니다. 못 간다. 그러고 심지어 그 행정지도선에 타고 있는 이제 여자 함장, 여자 탐사장하고 남자 부탐사장, 기술자 뭐 다섯 뭐 이렇게 총 뭐 한 10명 정도가 근무를 하는데 실제로 그 함장과 부함장을 납치를 합니다. 우린 못 간다. 그랬더니 이제 거기 이제 함장은 말을 걸죠. 당신네들이 우리를 해친다는 이야기는 이제 소위 말하면 정부 요원에 대한 위해는 결과적으로 처벌이 무섭다.
은하연맹 측의 처벌이
예. 그러니까 나는 저건 건드리면 안 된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제 여기 대표를 하나 뽑아가지고 젊은 이제 주인공이죠. 대표를 뽑아가지고 그러면 니네가 은하연맹의 정부위원회 앞에 가서 니네가 여기에 꼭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이제 따라가는 거죠. 이제 따라가서 아무리 연락에 이야기를 해도 우리가 정부가 하는 은하연맹의 정부가 하는 일은 주민의 안전과 행복이다. 현재 지구는 그 이제 안테나다.
안전하지 않다.
왜? 태양이 거의 죽었다 이겁니다. 더 이상 열을 내질 못한다. 그리고
그래서
빛살이 없으니까 결과적으로 다 죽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추웠구나.
예. 그건 안전하지 않다는 게 뻔한데 어떻게 거기다 그만두느냐. 못한다. 이렇게 거절이 됐죠. 그래서 기한을 조금 더 준다. 6개월을 줄 테니까 준비를 하라. 이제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자, 이제 문제는 어떻게 될 거냐. 그런데 이제 그 마침 그때 그 같은 지도선에 타고 있던 이제 곰같이 생긴 이제 친구가 있는데 이 친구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기 친구 중에 하나가 죽은 행성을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한 학자가 있다.
어,
어떻게 하느냐 그랬더니 그 지구 중심부에 아니 그 이제 행성 중심부까지 굴착을 해가지고 거기서 폭탄을 터뜨리면 그 열기가 다시 살아나가지고 결과적으로 다시 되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지구 중심부까지 구멍을 뚫고 거기서 핵폭탄을 터뜨린 거기 때문에 잘못하면 반쪽이 나서 아예 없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위험성을 이야기를 합니다.
터트리면 어, 네. 야, 뭐 아니면 도네.
예. 근데 이제 이 대표로 갔던 친구는 우리 지구 주민들은 거기서 죽더라도 절대 안 떠날 거다. 한번 하자. 그렇게 했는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은하연맹에서 금지된 방법입니다.
음,
위험성이 워낙 크니까 아까 말한 대로 안전과 행복인데 안전을 해칠 수 있으니까 못한다.
그렇지.
금지됐던 건데 또 이 친구는 실험해 볼 수 있다니까 좋기도 하죠.
음,
그러니까 이 친구를 따라서 몰래 이제 도망을 가고 이제 행정지도선이 쫓아오고 이걸 해서 지구로 와서 굴착을 해가지고 지구 한가운데 폭탄을 터뜨립니다.
결국 결국 하네요.
다행히 지구는 안 깨졌습니다. 예.
네.
그리고 한 달 정도가 지나니까 따스한 바람이 불고 예, 풀이 자라기 시작합니다.
아, 지구 이주를 안 하고 그냥 지구를 살렸네.
예. 예, 100만 년 후에 살게 된 이야기죠.
살렸네.
예. 그래서 예.
약간 근데 좀 무모하긴 하다. 그 죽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근데 아니 그러니까 마을 하나를 떠나오는 것도 난리가 났는데 외계로 가서 전혀 모르는 데 살아라?
<laughs> 네. 그러니까. 네.
우린 죽어도 못한다.
음.
그리고 이제 그 주민들한테 물어요. 역시.
아, 그게 어떤 합리적으로 도출된 의견이에요?
예, 예, 예. 갈 테냐?
민주적으로. 어, 어, 어.
이게 터질지 모르는데 하겠냐? 그랬더니 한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하는데 성공합니다.
야, 이 독자들이 읽으면서 나 같으면 어떻게 생각할까? 뭐 이런 아, 그런 재미가 있겠네.
그래서 뒷이야기를 제가 조금 늘어놓은 게 좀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뒷이야기를 잠깐만 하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저희가 보면 그 100만 년 후의 인류가 그 중에서도 과학자들이 생각한 안전과 행복이라는 것이 현재 인류의 그것과 동일할까? 저는 이거 굉장히 저는 지금도 의문입니다. 왜 이게 결과로 문제가 되냐면 뒤에 뭐 이야기 또 될 수도 있겠지만 미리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뭐냐면 그 사람들이 생각한 안전과 행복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과 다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즘 AI가 많이 유행하지 않습니까?
네.
AI가 생각한 안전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 그거 나오는 겁니다.
뭐 어떤 게 나오죠?
있지 않습니까?
뭐야?
저지먼트 데이.
아, 그 저기 아놀드 나오는 거.
예.
예. 예, 예.
뭐죠?
저지먼트 데이? 아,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아, 그렇죠. 그렇게 달라서.
예. AI가 지구의 안전을 위해서라면 인간은 없어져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치. 인간이
가장, 가장 해로운 존재니까 똑같은 거 될 수도 있지 않겠냐는 이야기입니다.
해로운 존재니까. 음, 음,
예. 그러니까 니네가 거기 살고 싶다 어쩌다 하는 것은 니네가 불안전하니까 결과적으로 딴 데로 가야 돼. 이렇게 판단을 내리는 거지, 니네가 정말 거기에 좋다고 생각해 그걸 잘 살게 해보게 더 그 방법이 아니잖아요. 기준이 다를 수 있다는 거죠.
그치.
자, 두 번째, 지금 아까 말한 대로 마을 하나 움직이는 것도 지금 문제가 있는데 새로운 개척지를 향해 떠난다는 우주 개발은 인류의 소망일까요? 라고 제가 의문을 단 겁니다. 정말 갈까? 가려는 사람도 있긴 하겠죠.
그렇죠.
근데 정말 가려는 사람이 많을까? 저는 이거는 좀 의문입니다. 그래서 그 인류가 그 지구를 떠나가지고 새로운 외계를 개발한다? 이게 정말 많은 사람들이 원해서 하는 건가? 몇몇이서 정말 자기네들의 어떤 뭐 성과를, 어떤 뭐 결과를 낸다고 해서 좋다고 해서 그걸 하는 건지 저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요것과 관련해서 뒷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두세 가지 찾은 게 있는데, 일단 SETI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요건 제가 잠깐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SETI 프로그램이라는 것은 Search for Extraterrestrial Intelligence, 그 지구 밖 문명 탐사 계획인데요. 여러분이 가장 뭐 특히 SF를 하시거나 좀 잘 아신다고 하시면은 많이 들어봤던 칼 세이건과 관련된 요소가 되게 많습니다.
유명한 아주 우주 뭐라고 그러죠?
예. 그러니까 코스모스라고 하는 책을 내서 아마 웬만한 히트 작가보다 더 많은 책을 팔고 TV에도 많이 나왔던 대표적인 사람이죠.
아, 엄청나게 엄청나게 팔렸어요.
예, 일단 그 오즈마 프로젝트라는 개념을 시작해서 오즈의 마법사에 나오는 공주 이름을 따서 일단 오즈마 프로젝트라는 걸 시작하는데, 예, 요거는 내용이 뭐냐? 외계 지적 생명체가 존재할 경우 이들과 서로 교신할 수 있을 거라는 점을 착안해서 구체적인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가지고 나사하고 에임스 연구소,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공과대학의 제트 추진 연구소, 이들이 합의를 해서 외계 지적 생명 탐사 SETI 프로젝트를 지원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뒤에 제가 이제 영화 컨택트도 제가 이제 소개를 할 겁니다. 컨택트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외계에서 오는 신호를 받기 위해서 그렇게 많은 돈을 써야 될 필요가 있느냐, 이게 항상 문제입니다. 심지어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우리 지구도 지금 바다가 70%지 않습니까?
네.
지구 바다의 100m 이하를 연구를 못합니다.
아, 예, 그렇죠. 그런 얘기 들어봤어요, 저도.
예.
예.
그런데 그 많은 돈 바다 탐사에서 지구라도 잘 살게 만들면 되지 왜 허공에다 돈을 뿌리냐. 로켓 한 대 발사할 때마다 그렇게 반대하는 사람이 되게 많았습니다. 어쨌든 시작은 했는데 반대가 미 상원에서 반발이 심해가지고 세티에 대한 프로젝트 지원을 대폭 줄입니다. 정부 운영 안 하겠다는 이야기죠.
네.
그래서 민간 부분을 중심으로 운영되는데 이게 피닉스 프로젝트입니다. 예, 요거 뒤에 영화 컨택트에서도 이게 그대로 나옵니다.
네.
요거 이제 그대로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걸 이제 하는데 주로 어디를 이용하느냐? 예, 푸에르토리코에 있는 아레시보 전파 망원경을 이용해서 우주를 탐색합니다. 요건 보셨을 거예요. 007에서
뭐, 어떤, 아, 거기가 그거예요?
골든아이요. 제일 마지막에 저 천문대 싸우지 않습니까?
어, 아, 그거구나.
예, 그겁니다. 아레시보 전파 망원경.
어쩐지 엄청 크더라, 진짜. 예.
예, 세계 최대입니다. 예. 그래서 200광년 거리 내에 있는 1000개의 별들의 전파를 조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단위 1헤르츠 단위로 해가지고 특정한 의미가 있는 전파 발신이 있느냐. 단순한 무슨 화산 폭발이나 걔네들 뭔 폭발 이런 거에서 나타난 게 아니고 인류가 보내는 어떤 특정한 어떤 인식할 수 있는 것. 근데 이제 영화 컨택트, 77년도 영화 컨택트에서는 그 신호가 이제 우리가 말한 그 나누지 못하는 수를 뭐라고 그러죠? 소수.
소수, 예, 예.
예, 소수 형태로 옵니다. 그러니까 2, 3, 5, 7 이런 식으로 이제 소수 형태로 오서 아, 이건 지적 생명체가 보내는 거다. 근데 이제 나중에 오는 전파를 다 하다 보니까 광속보다 더 빨리 운행할 수 있는 엔진 형태가 나오게 되고 그 형태로 모양을 만들어서 결과적으로 이제 실험을 하게 되는 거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조디 포스터가 결국 타죠, 그게.
그렇죠. 타죠.
예, 타죠. 예.
예. 그런데 이제 나타난 결과는 반짝반짝반짝반짝 쭉 떨어졌는데 지구 시간으로 계산된 건 8초였고, 그 다음에 그 자기가 그 우주로 날아가서 자기 돌아가신 아버지를 보거든요.
아, 아, 제 아버지를 보죠.
아버지를 보고 뭐 거의 하룻밤을 지내고 돌아왔는데 8초 걸렸다고 그러니까 그냥, 그리고 이제 그 미상원위원회에서는 돈을 더 이상 지불하지 못하고 인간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으니까 시험도 할 수 없다. 어쩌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나중에 이제 그 정부 요원들, 상원의원들이 나와가지고 본 것 중에 의문사항을 제시합니다. 시간은 8초 했는데 요거 머리 옆에다가 녹화기를 달고 있었거든요. 녹화기에 녹화된 8시간을 어떻게 설명할 거냐.
이런 문제를 제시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뒤에도 계속 이제 피닉스 프로젝트를 하고 있는 그것이 이제 쭉 나오면서 애들에게 너희는 이 넓은 하늘에 지구에서만 인간이 살고 있다면 너무 낭비가 큰 거 아니냐.
공간의 낭비겠지.
예, 그 이야기가 아주 멋진 말로 이제 끝이 나는 거죠.
네. 아, 정말 명작이에요.
예.
꼭 보셔야 돼요.
요건 1977년 컨택트를 이야기하는 건데요.
97, 97.
아, 97년. 2016년도에 나온 컨택트를 이것과 비교하지 절대 마십시오.
음, 음.
2016년도에 했던 컨택트는 원래 제목이 어라이벌이었고요. 도착, 어라이벌이었고, 컨택트라는 것을 어떻게 재밌게 갖다 싹 씌워가지고 어떻게 좀 효과를 보려고 하고 엄청나게 많은 광고를 해댔는데 절대 컨택트하고 비교는 마십시오. 예.
아니, 어라이벌도 팬이 좀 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거. 인터스텔라 그렇게 과학에 도움이 되고 그렇게 뭐 한다고 해서 난리 법석을 쳤잖아요. 컨택트 영화 한 편 보시면 그것 10배보다 10배나 재밌습니다. 예, 그러니까 1977년 컨택트, 요것도 정말 딱 해서 우리 영화 소개해서 했으면 정말 좋았을 건데 그건 안 돼서 그렇고. 그 다음에 2012년에 했던 배틀십이라고 하는 영화 있는데요. 여기서도 지구에 쏘아 올린 전파를 타고 결과적으로 외계 우주선이 날아오는 거죠. 네, 이런 것들 상당히 되게 비슷해서 써봤고요.
하지만 그 굉장히 그 악한 외계인들, <laughs> 악한 외계인들이 오죠.
악한, 그러니까 예, 그게 이제 제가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뭘 또 하게 되냐면 우리가 외계인을 되게 오면 되게 좋은 인종이라고 생각할 것이 대부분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그거 우호적이 아닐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호적으로.
특히 칼 세이건은 되게 우호적으로 봤는데 여러분 잘 아시는 스티븐 호킹 두 가지 주의하라고 그랬잖아요. 하나는 외계로 보낸 신호 중지하라 당장. 두 번째가 AI 조심하라. 두 가지 가장 큰 문제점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저는 요건 꼭 그대로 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조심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 우리보다 문명이 발달된 외계인이 지구인의 안전과 행복이라는 개념대로 생각을 해주겠느냐? 아닐 거란 얘기죠. 여러분 가장 잘 아시는 기독교. 우리가 중세 이후에 기독교가 야만적인 곳에 들어갔을 때 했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뭐냐? 야만인들의 습성이란 걸 다 없애지 않습니까? 거기에 있는 책이고 뭐고를 싹 없앱니다. 그리고 기독교 사상을 주입을 시킵니다. 왜? 자기네들 봐서는 그게 제일 좋은 거니까. 근데 그게 아닌 것도 있을 것 아닙니까?
네,
예. 아마 우리 고려시대 때나 이런 거 있을 때는 형사취수제. 형이 죽으면 뭐 동생이 데리고 산다.
<laughs> 예, 네. 네. 그때는 그게 아 근데 그때는 인도적이온 거죠.
짐승 같은 일이겠죠. 그러니까 인도적인 거죠.
왜냐면은 없는데, 예, 그치,
먹고 살 방법이 없는데 어떻게 합니까? 데려다가 뭐 가만히 앉혀서 먹일 겁니까? 자기 식구를 다 일해야 되는데?
음, 그치.
아니면 노비로 쓸 겁니까? 예, 합당한 이유를 주는 거였죠. 근데 지금 같으면 그거 보고서는 야만적이다 이렇게 설명할 것 아닙니까?
<laughs> 금수만도 못한 약간 그런 거지.
예, 그러니까 그 조건을 어떻게 뒀느냐는 것은 그 당시에 인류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인정이 많아질 거다?
예.
아닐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오히려 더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걸 따지다 보면 결과적으로 아마 우리가 생각하는 형태하고 전혀 다른 형태의 사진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예, 제가 이거 이제 보이저 1호, 2호를 쓴 이유가 뭐냐면, 보이저 1호, 2호에 특히 2호에 인간 전신상이 실려 있지 않습니까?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그렸던 전신상이 실려 있잖아요. 그리고 인간에 대한 것을 하기 위해서 숫자, 소수에 대한 것도 적어놓고, 그 다음에 음계, 도레미파솔라시도 음계도 적어놓고, 뭐 이런 거 쭉 해서 골든 디스크를 만들어서 보냈거든요. 예, 그래서 골든 디스크 만들어서 보냈고, 뭐 특히 보이저 2호가 외행성 탐사선이라고 그래서 태양계 내에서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안에 있는 건 내행성, 밖에 있는 건 외행성이거든요. 수금, 수성과 금성은 내행성, 지구를 넘어선 화, 목, 예, 지와 목, 토, 천, 해, 명왕성은 이제 빠졌으니까 여기까지를 탐사하는 게 목적이었는데 그걸 넘어서 40년 넘게 열심히 나가서 태양계를 벗어난 최초의 위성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그거 이제 관련된 것을 이제 말씀드리려고 이건 적어놨고, 결과적으로 요것도 인간을 혹시 외계인을 만날지 모르니까 인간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는 골든 레코드를 실었는데 이게 잘한 짓인가? 요거는 조금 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본, 지금 제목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못 썼는데, 실제로 본 소설 중에는, SF 소설 중에는 그걸 보고 지구를 침략하러 옵니다. 아, 그리고 그거 했던 것 중에 이제 배틀필드 얼스라고 하는 그 책에서도 그 지구를 알려주는 정보를 잡아서 그 종족이 쳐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거는 안 좋은 상태를 이야기하는 건데, 하여간 그와 같은 이야기들이 연결돼서 있다고 하는 거 좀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제가 백만 년 후의 세계, 지금 뭐 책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요것도 제가 일부 좀 번역해 봤는데 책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한번 소개시켜드릴 기회가 됐으면 해서 욕심껏 해서 한번 일단 소개를 드렸습니다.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고서 요 소개는 끝을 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